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디자이너 양태오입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고 또 존중하는 브랜드인 벨루티와 함께 할 수 있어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전통의 가치와 미학을 동시대의 고객들의 필요성에 맞게 표현하고 재창조하는 그러한 과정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이프스타일의 한 주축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옥이라는 굉장히 전통적인 공간과 벨루티의 혁신적인 디자인이 어떠한 조화를 이룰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. 그 기대에 걸맞게 다양한 색상들 그리고 마블, 가죽과 같은 소재의 조합들이 멋스러운 취향이 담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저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시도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좋은 취향을 담은 공간은 우리가 더욱 발전할 수 있고 더욱 앞서 나갈 수 있는 어떠한 가능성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. 갤러리아 팝업 공간 같은 경우에도 좋은 취향이 담긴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거실, 테라스, 서재, playroom 같은 다양한 공간들이 굉장히 저에게는 재미있게 담아왔는데요. 그러한 공간을 통해서 내 공간은 어떻게 완성될 수 있을까에 대한 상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눈에 띄기도 하고 또 가장 중요한 피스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. 마베프 club chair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벨루티의 첫 번째 파리 스토어인 마베프 스토어에서 손님들의 슈즈 피팅을 해주는 굉장히 재미있는 세리머니가 있는데요. 그때 사용되었던 굉장히 편안함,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하기 위한 club chair였죠. 이 club chair에 매료된 많은 고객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특별 주문을 통해서 이 가구들을 제공하기 시작했는데요. 그러한 가구의 제공이 벨루티 가구 제작의 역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벨루티의 라이프스타일 콜렉션을 보면서 두 가지가 굉장히 감명 깊게 다가왔는데요. 일단은 어떠한 크리에이션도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인 정신과 노하우, 그리고 두 번째는 맞춤이라는 헤리티지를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답게 모든 것들이 커스터마이징이 된다라는 점이었었습니다. 이러한 두 가지의 장점을 굉장히 흥미롭게 바라볼 수 있는 벨루티 라이프스타일 콜렉션을 이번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